네, 우리 함께 찬송가 341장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자가를 내가 지고 주를 따라갑니다. 이제부터 예수로만 나의 보배 삼겠네. 세상에서 부귀영화 모두 잃어버려도 주의 평안 내가 받고 영생복을 받겠네. 주도 곤욕 당했으니 나도 곤욕 당하리. 세상 사랑 간사하나 예수 진실합니다. 예수 나를 사랑하사 빛난 얼굴 보이며 원수들이 미워해도 염려할 것 없겠네. 내가 핍박당할 때에 주의 품에 안기고 세상 고초 당할수록 주가 로 받겠네. 주가 주신 기쁨 외에 기뻐할 것 무엇냐. 주가 나를 사랑하니 기뻐할 것뿐일세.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새벽에 우리가 함께 나눌 은혜의 말씀은 에베소서 6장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6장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또 아비들아, 너희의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종들아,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
눈가림으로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각 사람이 무슨 선을 행하든지 종이나 자유인이나 주께로부터 그대로 받은 줄을 앎이라.
상전들아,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위협을 그치라. 이는 그들과 너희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그에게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는 일이 없는 줄 너희가 앎이라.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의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모든 기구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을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의 사정 곧 내가 무엇을 하는지 너희에게 알리려 하노니 사랑을 받은 형제요 주 안에서 진실한 일꾼인 두기고가 모든 일을 너희에게 알리리라.
우리 사정을 알리고 또 너희 마음을 위로하기 위하여 내가 특별히 그를 너희에게 보내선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평안과 믿음을 겸한 사랑이 형제들에게 있을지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은 예수 안에서 신실한 사람으로 살아가기, 예수 안에서 신실한 사람으로 살아가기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실한 삶을 살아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랍고 크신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예수님의 가치관을 따르며 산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쉽게 말해서 세상과 다른 삶을 살아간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을 믿기에 그리스도인으로 부름 받았기에 이 세상과는 다른 가치관을 가지고 다른 행동을 하며 살아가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회를 향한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로 살아가는 그 삶에 대해서 가르치고 있죠. 곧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십자가 사랑을 입은 새로운 사람으로 일상의 삶을 살아가는 그 모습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이 말하고 있는 새로운 사람의 삶의 모습, 부모와 자녀 사이에도 적용이 되지요. 1절부터 우리 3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1절부터 3절입니다. 시작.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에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먼저 바울은 자녀를 향해서 육신의 부모에게 순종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이 순종이라는 단어는 아래, 밑에라고 하는 단어와 그리고 듣다라는 이 두 가지 단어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말을 직역을 하면은 아래에서 듣는다라고 할 수 있죠. 즉 귀를 기울이고 듣는 대로 행하는 것이 순종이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순종은 기계적인 행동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 없이 그냥 듣고 네, 알겠습니다 라고만 하고 하는 것을 순종이다 라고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순종은 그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마음을 다해 듣고 행하는 것. 이 자녀들에게 요구되는 순종은 바로 권위를 존중하라라는 의미로 이해가 됩니다. 다시 말해서 자녀로서 부모님의 그 권위를 무시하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순종이다라는 거죠. 왜 이렇게 부모님의 권위를 무시하지 말라라고 했을까요? 그 부모님의 권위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녀들에게 순종해라, 마음으로 듣고 행하라 라고 말하면서 한 가지 전제 조건을 붙입니다. 바로 주 안에서입니다. 이 말은 부모가 혈육의 관계로 맺어져서 생겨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모님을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부모님에게 부모님이라는 권위를 주셨기 때문에 생겼다라는 것을 잊지 말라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놓치지 말아야 되는 것이 있죠. 무엇이냐면은 바울이 자녀들에게 순종에 대해서 말하는 동시에 부모로서 또한 지켜야 될 것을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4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아멘.
당시 이 에베소라고 하는 도시는 로마의 영향력 가운데 있었죠. 로마의 가정법에 따르면은 부모는 자녀에 대한 절대적인 권한을 가지고 행할 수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부모가 자녀 대신에 하는 모든 결정은 자녀들이 아무 말 없이 따라야 됐던 거죠. 부모의 결정을 자녀가 따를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거. 부모님의 말 가운데 자녀들이 무조건 다 네 하고 간다라고 하는 것은, 이런 관계를 맺는 것은 자녀하고 그 다음에 노예에게만 해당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자녀이지만 실제로는 노예와 같이 자기 권한이 하나도 없는 그런 상태 가운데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 당시의 부모들은 자녀를 자기 신의 권리대로, 부모의 마음대로 팔고 사는 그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자녀의 인격, 권리 모두 무시받고 있는 상황 가운데 있었던 거죠. 이런 상황에서 바울은 부모들에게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을 하라라고 의미한 말을 합니다. 단지 화를 내지 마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자녀를 인격적으로 대하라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이 당시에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생각, 자녀는 내 권리니까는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어 라는 그 마음을 가지고 자녀들의 마음에 무력감과 좌절감을 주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참된 신앙으로 양육하는 부모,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자녀를 성숙함으로 이끈다라고 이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런 참된 신앙으로 양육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성숙함으로 이끌어가는 그 첫 번째 장소가 어디입니까? 가정입니다. 그래서 가정이라는 울타리 가운데서 가장 가까운 이에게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으로 보여주는 양육을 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바울은 이러한 새로운 사람, 참된 신앙으로 살아가는 것이 가장 작은 공동체인 가정에서부터 시작이 된다라는 것을 말하고, 이 가정에서 시작되는 권위에 대한 존중, 그리고 권위를 받아들이는 이에 대한 권위를 존중하는 이를 향한 그 존중이 이 사회 공동체로 확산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을 합니다. 가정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고 존중하는 것으로 표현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부모님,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자녀라는 것을 기억하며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일방적으로 한쪽만 희생하고 한쪽만 따르는 그런 관계는 아니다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가정에서 순종과 존중이 사회로 확장되는데, 이때 이 과정의 순종의 확장의 의미는 참된 질서를 세우는 것으로 이해가 됩니다. 곧 순종과 존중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영적인 질서를 세우고 아름답게 하는 것을 말하죠. 지금 우리 사회가 가지고 있는 문제는 경제적인 어려움, 양극화의 어려움이 아니라 사람에 대한 따뜻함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어두운 밤, 아니 오늘 새벽에 교회를 이렇게 오실 때 걸어오신다라고 생각을 할 때, 홀로 걸어오고 계실 때 저 반대편에서 낯선 사람이 서 있으면 어떤 기분이 듭니까? 그 사람이 계속해서 나를 쳐다보고 있으면 어떤 생각이 듭니까? 지금 시대는 사람을 믿지 못합니다. 왜 우리 사회가 사람을 믿지 못하게 되었을까요? 사람을 사람으로 바라보고 있지 않기 때문이 아닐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시대는 사람을 조건으로 바라봅니다. 어느 아파트에 살아? 연봉은 얼마나 돼? 자녀가 어떤 학교 어떤 직장에 다녀? 한 사람을 보고 그 사람의 인격을 말할 때에 조건만 따진다는 것이죠. 교회는 어떨까요? 교회도 비슷합니다. 사업을 하는 한 청년이 있는데 그 청년이 저에게 이런 하소연을 했었어요. 교회를 다니는 사람은 다 진상이에요. 무슨 이유에서 그렇게 생각을 하는가라고 물어봤더니 이렇게 대답을 하더라고요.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은 나이가 어리면 우선 말을 놓습니다. 그리고 무리하고 불쾌한 요구를 하며 꼭 그 끝에 하나님의 일이에요 라고 말을 한다는 겁니다. 상식이 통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어디에나 있으니, 상식이 통하지 않는 사람들은 어디에나 있으니 그럭저럭 참을 수가 있는데 진짜 불쾌하다라고 느끼는 것은 갑을의 자세를 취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이 우리에게도 다 있죠. 보여지는 것으로 내가 갑이고 너는 을이야 라고 이 자세가 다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가 되지 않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보여지는 것이 있던지 없던지 한 사람을 한 사람으로 대하며 순종하고 존중하며 하나님의 질서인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가는 그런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십자가의 사랑 가운데 새로운 삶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 사람을 사람으로 대하는 순종과 존중함을 행함으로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세우신 이 교회가 더욱더 단단하게 되어져 가는데 쓰임 받으시는 우리 한 분 한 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순종과 존중을 통해서 하나님의 질서를 세우는 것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바울은 이제는 보이지 않는 영적인 질서, 또 영적인 전쟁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바울이 말하고 있는 영적인 전쟁의 그 실체가 무엇입니까? 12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12절입니다. 시작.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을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니라.
상대함이라.
아멘.
이 에베소, 아까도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로마 시대 가운데 로마의 영향력 아래에 있었습니다. 근데 이 에베소가 위치하고 있는 지리적인 그 모습은 현대의 튀르키예, 터키 땅에 있는데 소아시아 경제 종교의 중심지입니다. 그리고 이 에베소, 우리가 사도행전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데 이 에베소에는 아르테미스 신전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9장에서는 이 아르테미스 신전을 아데미라고 표현을 하죠. 고대 사회에서 우상을 숭배한다라고 하는 것은 대부분이 다 성적인 접촉을 통해서 그 우상을 숭배하는 데가 많았습니다. 이 말인즉 아르테미스를 숭배하는 그 성전이 에베소의 중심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에베소 역시도 성적인 문란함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실제로 이 아르테미우스 우상이 있는 그 신전에는 수많은 신전을 지키는 여사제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기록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도행전 19장에서는 바울이 에베소에서 복음을 전했을 때에 사람들이 그 복음을 듣고 나와서 마술에 관련된 자신들의 책을 태웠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 당시에 에베소 사회가 마술로 표현이 되는 점성술 이런 것들, 미신과 같은 것들이 성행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에베소 교회는 바로 이러한 배경 가운데 세워진 겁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한다라고 했을 때 하나님을 믿고 이제는 새로운 삶을 살아갑니다라고 결단했을 때에도 잠시라도 한눈을 팔게 되면은 이전과 같은 그런 모습으로 돌아갈 수 있는 위험성이 늘 존재하고 있었던 것이죠. 더욱이 이 에베소 교회는 바울에 의해서 설립되었고 초기 목회를 바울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전의 삶을 따라가는 성도들이 꽤 많이 있었습니다. 이 우상숭배가 여전히 그들 안에 남아 있었고 예수 그리스도를 부르는 것을 점성술과 마술에서 행하는 주술적인 의미로 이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또한 이 에베소 교회 안에는 유대인과 이방인으로 나누어져서 서로가 서로를 헐뜯고 물고 싸우려고 하는 이 분열의 위험성이 내포되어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바울은 그런 모든 것은 너희들의 겉모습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영적인 존재가 너희들을 괴롭힘으로 일어나는 것이다. 영적인 전쟁 가운데 있는 것이다 라는 이 사실을 밝히고 있는 겁니다. 교회가 세워지고 복음이 교회를 통해서 전해지고 전해진 복음을 통해서 사회가 개혁되어지는 것을 방해하는 영적인 존재, 악한 마귀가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와 같은 영적 전쟁을 밝히는 것은 지금 나타나고 있는 이 에베소의 문제의 해결은, 에베소 교회의 문제의 해결은 사람의 해결책이 아니라 하나님의 해결책을 따라야 한다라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해결책 무엇일까요? 영적인 전신갑주를 입는 것이죠. 곧 성도의 마음과 생각 그리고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말씀의 검, 믿음의 방패를 드는 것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선한 영으로 온 마음을 다 지배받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사랑하고 말씀 가운데 나아가면서 서로서로가 하나가 되는 것. 우리가 실제로 싸워야 될 대상은 서로서로가 아니라 악한 마귀라는 것을 말하면서 그 싸움에 참여하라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 모든 것을 함축해서 하나님의 그 해결책을 붙들고 싸움에 참여하는 것, 전쟁에 참여하는 것, 이렇게 말합니다. 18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이 말씀이 의미하는 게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해결책이 무엇일까요? 바로 기도입니다. 말씀을 읽는 것을 넘어서 그 말씀이 우리 안에 새겨지는 말씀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영적인 전쟁, 악한 마귀를 물리치는 검이 될 수 있도록 성령의 깨우쳐 주심을 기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세상적인 삶을 살지 않고 온전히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갈 수 있도록 또한 서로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와 성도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이 악한 마귀의 악한 궤계가 틈타지 못하도록 우리는 깨어서 기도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 안에 있는 신실한 사람은 늘 하나님의 해결책을 우선순위에 두고 살아갑니다. 우리 모두는 기도가 중요함을 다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 가운데, 저 또한 마찬가지죠. 우리의 삶 가운데는 기도를 소홀히 여기는 모습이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내가 잘하는 일에는 굳이 기도하지 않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세상이 변했지요. 기도만 한다고 무엇이 변하지 않습니다. 실제적인 행동이 필요합니다. 기도보다 더 많은 예산이 필요하고 더 많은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것들을 모을 수 있는 지혜를 모아봅시다 라고 말을 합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것이 마치 이 시대에는 어울리지 않는 교회의 모습이다, 신앙의 모습이다 라고 말을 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런데 기도가 사라진 그 교회, 기도가 사라지고 사람의 해결책으로 들고 나오는 그 문제 해결이 온전히 되는 경우를 보신 적이 있습니까? 기도가 사라진 그곳에 세상의 해결책과 사람의 해결책으로 가득 채워지지만은 사람의 해결책이, 세상의 해결책이 하나님의 해결책을 따라갈 수는 없습니다. 이런저런 방법에 대해서 요즘 교회들 정말 많은 이야기를 합니다. 교회가 급감하고 있고 시골에 있는 교회들이 통폐합되고 있고 또 교회가 위기를 맞고 있다. 이 위기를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을 우리가 고민해야 된다라고 정말 많은 말이 하는데 모여서 기도합시다 라고 하는 말은 점점 들리지 않습니다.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 우리 안에 있는 영적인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단지 지혜가 부족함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해결책을 따르고 있지 않아서 계속 문제가 일어나는 것은 아닌지 한번 되돌아볼 필요가 있겠죠. 교회는 누가 뭐라고 해도 기도하는 곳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이 많아야 하고 기도하는 사람이 중요한 결정을 참여하는데 함께 참여해야 됩니다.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직접 싸우십니다.
우리의 신앙이 이전과 다르게 힘을 잃는 것 같습니까? 또 우리의 교회가 이전과 다르게 점점점 허약해지는 것 같다라고 느껴집니까? 유독 나의 삶에는 시험과 유혹이 많다라고 느껴지십니까? 함께 기도합시다. 기도하자고 하는 이 교회의 요청 가운데, 성도들의 요청 가운데 우리는 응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더불어서 함께 기도합시다 라고 요청해야 합니다. 또한 교회에서 준비하는 기도의 자리를 사모하며 정말 말 그대로 각 잡고 기도하는 그 기도의 기본기를 다시 쌓아가야 합니다. 아무리 초라해 보여도 기도하는 교회는 진정으로 부유하고 건강하고 강한 교회입니다. 왜요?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직접 행하시기 때문입니다. 교회를 위해, 서로를 위해, 이웃을 위해, 세상을 위해 기도하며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서 풀어내 가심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을 깨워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와 하루의 첫 시간을 드리게 하여 주시니 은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은혜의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또 하나님께서 함께 어울리게 한 관계들 가운데 존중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순종과 존중이 어느 누구에게만 적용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든 관계 가운데 있어야 함을 깨닫고 나아가는 아름다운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살아가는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세워가는 아름다운 교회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그 교회를 통하여 복음이 증거되고 사랑이 흘러가서 이 사회 가운데, 이 시대 가운데 생명수를 흘려보내는 귀하고 복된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치열한 영적 전쟁이 있습니다. 하나님, 영적 전쟁이 없다라고 말하는 현대사회의 그 말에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영적인 전쟁을 대비하는, 그리고 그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의 방법과 세상의 방법이 모자라 문제가 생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을 더 찾지 않아 문제가 지속된다는 것을 깨달으며 하나님의 방법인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교회 공동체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 교회 공동체 모든 이들에게 평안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눈물로 기도하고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기도를 하나님 듣고 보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이 그들의 삶 가운데 다 눈물이 기쁨으로 변화되는 그 간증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11월에는 우리 교회에서 다니엘 기도회를 시작하게 됩니다. 이 기도회 가운데 함께 기도로 준비하고 기도로 참여하고 기도함 가운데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밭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누리기에 합당한 마음밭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교회 공동체, 기도하는 공동체, 기도로 더욱더 단단히 세워져가는 복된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는 놀랍고 귀한 은혜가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임함을 믿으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함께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새벽을 깨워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와 하루를 시작하게 하여 주시니 은혜 진심으로 감사.